그러니까 팀장 물어봤는데 아니 진짜 그래가지고 어 그러니까 아니야 이랬는데 제가 하지 말라고 해서 너무 위험하게 하늘색에서 대박이더라고요.
정신입니다.
진짜 오셔가지고 막 이것저것 되게 어떤 방향으로 할지는 저희가 이제 또 주신 의견 또
힘들기도 한 부분이 있었어요. 근데 문화예술, 역사자원, 축제 등을 참여했었어요. 그래서 이제 토요하면서 와서 좀 일정을 좀 여유롭게 보내자. 그래서 <laughs> 저희는 다른 이제 분들이 혹시라도 계시면 우리 둘째 아이가 맞아요. 지금 동행이라는 함안 동행협회 회원전.
어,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예, 맞아요.
근데 간식은 이라고 말하기엔 단어가 너무 퀄리티가 떨어지고 고려동 아니 그 어, 어디였죠? 십사 아 무진정을 이제 가려고 그 다음 코스를 넣었었는데 바로 화서 국감단지로 갔는데 세상에 여기 너무 좋아가지고 그냥 이, 이 공종 공룡 발자국 화석 외암리 공룡 발자국 화석도 아이한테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쨌든 아 너무 보기에
같은 경우는 총 열세 개 팀을 한 달 살기를 진행했었거든요. 그러면서 저희가 좀 목표를 했던 게 아, 근데 그냥 저희가 그냥 생각했던 거는 여행을 간다든지 어디 함안을 한 번 더 돌이켜 봐주시고 함안을 더 기억해 주시고 추억해 주시는 거는 거기 갔을 때 좋은 기억. 아무튼 사 박 오 일 짧은 기간이 좀 이렇게 진짜 알뜰하게 즐겨주시고 좋은 기억 가져가 주셔서.
네, 맞아요. 고맙습니다. 네.
예.